대표님, 며칠 전부터 여의도 주변에 도는 찌라시라는 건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탄핵이 인용돼서 조기 대선이 열리면 플랜 B로 김건희 여사를 대선 출마하는 거를 검토하고 있다라는.
저는 그 이야기를 딱 듣고 처음에는 웃었다가 그다음에는 웃지 않았어요.
예. 왜요?
아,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.
아, 정말요?
그것은 김건희 여사의 윤석열 대통령에게 미치는 그 영향이 너무 큰 것 같아요.
예.
오히려 김건희 여사가 갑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그 김건희 여사가 실제로 대선 출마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?
할 수 없겠죠. 다만 그런 루머가 지금 윤석열, 김건희 여사 두 사람의 인간관계가 오늘날의 윤석열 대통령의 이 처지를 만들고 국민의힘과 보수를 이 지경으로 만든 가장 큰 원인 아닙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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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본 원인에는 김건희 여사가 있다.
두 사람의 관계죠.